안녕하세요. 펭귄즘의 이 팀장입니다. 젖꼭지 사건 이후로 제가 좀 망신을 많이 당했어요. 부모님은 회사를 때려쳐라. 제 여자친구는 남한테 너의 젖꼭지를 보여주냐, 내 소중한 꼭지인데. 그래서 오늘 세차용품을 구매를 했어요. 대표님과 제가 세차용품을 리뷰를 하는 동안에 차에다가 낙서를 하는 거예요. 자, 벤츠 온갖 낙서를 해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은 차를 엄청 아끼는데 비겁하게 하는 거예요. 3, 2, 1 하면 밑으로. 하나, 둘, 셋, 파이팅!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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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 대표입니다. 저번에 이 팀장이 가습기 준비했잖아요. 20대인가 샀어요. 지금 몇 개 쓰고 있냐, 3대 쓰고 있습니다. 정말 불신이 많았는데 이번에 또 이 팀장이 또 리뷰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아, 이거 뭐예요 그거는? 아, 이거 얼마 주고 산 거야? 아니, 무게가 좀 있어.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게. 쓸데없는 거 샀네.
아, 쓸데없는 게 아닙니다 이게.
<laughs>
우선
아, 이번에 그냥 또 타이어 뭐 자동차 용품으로 샀네. 선물 세트예요?
불스원 20종 세트인 거죠.
졸라 쓸데기 없는 거 샀어 또.
아니, 저희 이제 법인차도
법인차에 산 지가 <laughs> 얼마나 오래됐는데. 뭐 이 팀장이 이렇게 준비했다니까 한번 일단 해보시죠.
불스원 셀프 세차 20종 세트입니다.
이름이 있어요 이게?
수건이 소자 하나, 병자 하나, 대자, 장갑 들어있어. 솔. 이제 차 속의 내부들을 청소할 수 있는
고운 손을 보호할 수 있는 장갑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뭐예요?
내부 닦는, 털 수 있게끔 좀 닦을 수 있는데,
자, Made in China. 이것도 made in China. 저가인가요? 라인이? 저가 라인이에요?
아, 불스원인데 그래도 좋은 겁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이거 판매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전혀 상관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 똑같은 건가요? 뭐 다 다르네? 설명 좀 한번 해주세요.
타이어 광택제 뿌리면 닦으면 빛나요. 휠 클리너, 휠 아시죠?
네, 일단 휠 스펠링 뭐예요?
HULL 유리 클리너 뿌리고 닦으면 그냥 뭐 깨끗해진다 그거죠.
네.
그리고 카 샴푸, 샴푸.
샴푸 스펠링 뭐예요?
자, 그리고 고광택 왁스, 머리에 올리는 거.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냥 뭐 광택제는 광택제다, 클리너는 클리너다, 샴푸는 샴푸다, 왁스는 왁스다.
마지막 상품,
네.
이 용품들을 다 담아놓을 수 있는 거죠.
네. 잘 샀네.
네.
이건 그래도 좀 잘 산 것 같네.
다음에 이 법인 차량을 한번 세차하는 그 영상으로, 아, 네네.
이 영상에서 한 번에 나오는 게 아니라, 아, 이제 말릴 때 쓰고, 말릴 때 쓸 수도 있고.
다음에 저희가 어차피 세차를 할 거니까, 네. 김 대표의 제품 면담!
제품 면담! 저는 진짜 관대한 편이죠. 다른 회사 법인 대표님들이 오셔가지고 이런 일이 생긴다 그러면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솔직히 말해서 미쳤습니다 진짜. 아, 이거는 이제 서양에서 유명한 이제 <laughs> 불로초라는 건데요.
불로초로 만든 그 아티초크 차예요. 이거 진짜 좋고, 여러분들 술 많이 드시잖아요. 술 먹고 나서 다음날 일어나잖아요. 대박! 머리가 하나도 안 아픕니다. 속은 아니에요. 이건 머리 쪽. 머리가 안 아프게 해주는 거예요.
난 오늘 리뷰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아, 따로? 좋습니다.
아니 멋진 BGM 찍는다고 했잖아요. 아 이거 지워지는 거야? 아 진짜 어이없다. 벤츠똥 누가 썼어 이거? 이 팀장이죠. 아 유리에다가 이렇게 하면 어떡... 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 누가 했어요? 저는 진짜 간단 편이죠. 키도 가지고 있었네. 아니
세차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너무 더러워요 지금 여기. 찍지 마요. 아무튼 가겠습니다. 나 근데 이거 이번 건 진짜 나 완전 몰랐어 진짜. 나 진짜 완전 몰랐어. 어쩐지 리뷰 끝내려고 했더니 금방 또 끝내려고 하는 게 좀 이상하다 했어.
리뷰를 이제 제대로 한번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 손에 묻으니까 약품이 이제 좀 묻으니까 금쟁이네.
세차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한 번만 도와줘요. 네. 아 장갑 껴야 돼요?
이거 몇 돈이죠?
얇은 거.
이거를 팔아서 직원들에게 뭔가를 해주실 생각.
재밌네. 오, 오, 저, 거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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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품. 오.
낙서한 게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죠.
아니 지금 뭔가 자국들이 다 남아있는데?
<laughs>
왜 자국이 왜 남아있지? 이거? 안 지워지는 거 아니죠? 지워지는 거 맞죠? 아.
그래서 오늘 산 리뷰 제품이 있는 거죠. 부풀어 올랐습니다.
퐁당 퐁당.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여기 어떻게 해야 돼요?
아까 그 리뷰 때 보여드린 클리너로 해가지고,
강력해 클리너 광고 아닙니다. 이렇게?
네, 이걸로 이제 손수 문지르는 거예요.
쉽네. 오호! 대박!
보이시나요?
봐봐요. 대박이다.
타이는 요걸로 닦는 거죠.
네. 우씨 우씨 우씨. 아씨 내 차인데도 하기 싫다. 근데 진짜 장갑이 별로 안 좋아.
네.
손 안에 지금 땀 차고. 이 장갑이 훨씬 좋게 생겼는데 이거 얼마짜리예요?
아, 이거는 전 여기서 사왔습니다.
얼마인데요?
6,000원 정도 합니다.
6,000원?
네.
그럼 나 같으면 이거 사겠다. 제가 봤을 때 이것보다는 장갑 하나 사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물 한번 뿌려보죠. 내 차 진짜 열심히 했네요. 차가 반딱반딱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진짜 완전 before after가 너무 깜짝 놀랄 만큼. 한 가지 문제점이 있으면 다 튄 거 보이시죠? 아니 그리고 피부가 약간 빨개졌어. 장갑은 좀 따로 사면은 좋겠다. 나머지들은 정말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오늘은 얘는 못 사용했거든요.
아, 이거는 왁스인데 머리에 올리는 거. 유리막 코팅이 돼 있다고 해서 이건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안 한 거고요.
그러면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찍고 이 팀장은 카니발 청소 한번 하고 오는 걸로 하시죠. 김 대표의 제품 면담!
면담!